성경은 누구를 소개하고 있느냐? 성경은 예수를 소개하고 있다. 구약의 말씀에서 예수를 소개할 때는 예수가 초림하신다 하는 것을 예언했고, 예수님이 초림하신다는 사실에 대해서 예언한 그대로 예수님께서 이제 그 말씀을, 예언을 성취하셨는데, 그 성취하신 말씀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지난 시간에 어떤 직분으로? 선지자라는 직분으로 오실 것을 예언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무슨 직분이냐? 자, 제사장이라고 하는 직분을 가지고 오실 것이다. 선지자가 하는 일은 바로 죄를 지적해서 회개하라. 여기까지가 이제 선지자가 하는 일이야. 기준이 뭐냐? 율법이지. 기준이 뭐요? 율법을 가지고 선지자는 율법에서 벗어난 죄에 대해서, 율법에서 어긋난 죄에 대해서 회개하라. 이것을 선포할 때 이걸 듣는 사람들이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졌구나. 우상숭배의 죄, 안식일을 거역한 죄, 11조를 하나님의 성물을 더럽힌 이런 죄, 야, 우리가 죽게 되었구나, 멸망하게 되었구나. 그래서 회개할 때는 자기 혼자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이 죄 값이라고 하는 이 사망의 값을 치러야 되는 거예요. 회개는 그냥 잘못했습니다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반드시 뭘 치러야 돼? 죄값인 사망이란, 죄값인 사망으로 값을 치러야 돼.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죄를 지적받을 때 그냥 말만 잘못했습니다가 아니라 이들이 잘못한 죄를 하나님 앞에 나는 이렇게 큰 죽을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기 위해서 성막에 뭘 끌고 오느냐? 짐승. 하나님께서 제물로 드리라고 하는 그런 정해주신 이런 짐승들이 있어. 그 짐승을 성막으로 끌고 와서 누구에게로 가지고 와? 누구에게로? 제사장에게로 가지고 와. 자, 제사장에게로 가지고 와서 이제 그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올려드려서 짐승을 이제 잡을 때 먼저 안수를 그 머리에 하고, 하나님 이렇게 나는 죄 때문에 죽어야 되는데 내 죽음을 짊어지고 이 짐승이 대신 나의 죽음을 대신 짊어지고 죽습니다. 짐승의 죽음을 보시고 내 죽음을 면하게 해주세요 하고 안수해. 직접 본인이 죄인이. 그러면 이제 제사장이 이제 단 사면에 피도 뿌리고 함께 이제 제사장이 짐승을 잡는 모든 제사를 주관해 가는 거야. 집행하는 거야. 제사장이 하는 일이 뭐냐? 선지자가 회개하라 라고 할 때 이 목소리를 듣고 죄를 해결해야 되잖아요. 해결 받으려면 반드시 누가 필요해? 제사장이 필요하단 말이야. 자, 첫째 누가 필요하냐? 제물이 필요해. 둘째 뭐가 필요해? 제사장이 필요해. 제사장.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떤 신분을 가지고 오실 것이냐라고 할 때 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했다는 말이에요. 자, 나중에 이제 어린 양으로 오실 것이다라고 하는 말씀도 예언된 말씀인데 그건 나중에 보고 오늘 이제 제사장에 관해서 읽어보자. 시편 110편 4절 한번 읽어보자. 시편 110편 4절 시작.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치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아 영원한 제사장이. 자, 이 시편 110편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제사장으로 오실 것이다. 이렇게 예언된 시편 110편을 통해서 예언하고 있는데, 자, 제사장의 반차를 보면 반차라는 말은 그 계열을 말해, 계열. 자, 계열, 다시 말하면 줄기를 말해, 줄기. 그러니까 이 성경을 보면 제사장의 반차가 두 줄기야. 제사장의 반차가 두 계열이야. 제사장의 반차가. 첫째 무슨 반차냐? 첫째, 레위인. 다시 말하면 레위 지파. 레위 지파를 통한 제사장의 반차가 있어. 그러면 레위의 아들 중에 제사장의 반차가 누구냐? 제사장의 가장 최초의 제사장이 누굴까? 지은아? 아론이야. 아론이 제사장의 가장 첫 번째 제사장으로서 이제 아론의 그 아들, 또 그 다음에 또 그 아들, 그 아들 계속 그 아론의 반차를 통해서 이제 제사장이 언제까지냐? 언제까지냐? 바로 예수님이 땅에 오실 때까지. 그런데 봐봐, 이 제사장이 하는 일이 뭐라고 그랬어? 죄를? 제사장이 하는 일이 뭐야? 죄를 해결하는 일이야. 제사장이 하는 일이 뭐야? 죄를 해결하는 일이야. 그러면 이 제사장 아론의 반차를 따라서 이 땅에 온 제사장은 죄를 해결할 수 있을까? 아론도 죄인이야. 그 자식도 죄인. 죄를 가지고 있는데, 죄인인데 죄를 해결할 수 있겠어? 만약에 감옥에 같이 갇혀 있으면서 똑같이 불법자 주제에 감옥 안에서 내가 너를 내보낼게. 말도 안 되지. 콧방귀도 안 낄 거야. 자, 제사장은 죄를 해결해 주는 그런 일을 하는데, 제사장은 죄를 해결해 주는 그런 일을 하는데, 근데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제사장의 반차는 레위인으로서 아론의 자손들을 통해서 제사장의 반차가 쭉 흘러서 내려왔지만 이것은 인간의 죄를 없이 할 수 없다고 그랬어. 자, 또 하나의 반차가 있어. 또 하나의 반차는 멜기세덱의 반차야. 아브라함이 이제 자기 조카 롯이 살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 그리고 소알성 여러 군데를 다 이렇게 전쟁을 통해서 사람도 죽이고 사람도 노예로 끌고 가고 물건도 빼앗아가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아브라함이 참 이제 그 상황 속에서 조카 롯이 붙잡혀 가잖아. 그래서 야, 롯이 저 누구야? 아브라함이 318명의 군사를 이끌고 롯을 찾으러 가. 롯을 찾으러 가서 싹 다 그 왕들을 왕들을 싹 다 죽여버리고 멸망시키고 승리해서 롯을 구출하고 전쟁에서 이겼으니까 그놈들이 가지고 있던 전리품 누구 거야? 아브라함 거지. 자, 그러고 이제 돌아올 때 그 전쟁에서 이제 확보한, 획득한 이 전리품 중에 10분의 1을 누구에게 바쳐? 멜기세덱에게 바쳐. 그러면서 그때 멜기세덱을 누구라고 말하느냐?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의의 왕이요 살렘 왕이요 평강의 왕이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 멜기세덱이라는 거야. 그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던 멜기세덱은 누구냐면 장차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실 누구야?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주는 거야. 자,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제사장의 반차가 두 줄기를 통해서 오는데, 하나는 아론의 후손으로 오는 제사장의 반차가 있고 또 하나는 멜기세덱의 반차로 오는 제사장이 있단 말이야. 이해했어? 근데 아론의 반차로 오는 제사장은 죄인이야, 죄인이 아니야? 죄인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별해서 짐승을 잡아서 죄를 깨닫고 용서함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임시적으로 세운 제사장이야. 죄인 중에서. 죄인 중에서 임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세운 제사장은 아론의 반차를 따라서 이 땅에 온 제사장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아론의 후손을 통해서 온 제사장의 이 반차는 죄를 없이 할 수 있을까? 죄를 없이 할 수 없다고 그랬어. 어? 죄를 없이 할 수 없어. 누구만이 죄를 완전하게 없이 하느냐? 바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이 땅에 오신 제사장. 그분이 누구냐? 그분은 딱 한 분밖에 없어. 그분이 누구야? 예수 그리스도란. 누구야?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란 예수 그리스도. 자, 다시 말해 레위 아론의 반차로 이 땅에 와서 제사장으로 했던 사람들은 몇 명이나 될까? 헤아릴 수 없이 많겠지, 그지? 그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이 땅에 오신 제사장은 몇 명이나 될까? 한 분이란 말이야. 이분이 누구냐면 애미도 없고 애비도 없고 의의 왕 살렘 왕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 한마디로 말하면 멜기세덱과 예수 그리스도는 한 분이란 말이요. 한 분인데 멜기세덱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고 멜기세덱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잠깐 아브라함에게 나타났을 뿐이야. 이제 그 멜기세덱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제사장의 직분을 가지고 오셔서 제사장의 직분을 가지고 오셔서 뭘 해결해 주셔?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친히 제사장도 되시지만 친히 뭐도 되셔서 어린 양이라고 하는 제물이 되시는 거예요.
이해했어? 자, 그래서 여기 시편 110편 4절에 보면 다시 한번 읽어보자. 시작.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치 아니하시리라. 맹세하신 다음에 절대 변하지 않고 그 맹세한 걸 이루신다는 거야. 너는 시작. 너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히브리서 보자. 히브리서 5장 한번 보자. 히브리서 5장 5절 6절. 시작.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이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저더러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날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 말씀하시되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제사장이라 하셨다. 다른데 어디에 말씀하셨다는 거야? 아까 시편 110편 4절에 말씀하셨다는 거야. 자, 여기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제사장이다. 히브리서 6장 20절 보자. 히브리서 6장 20절. 시작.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다. 어디에 들어가셨느냐? 성소, 지성소에 들어가셨다는 거야. 또 한번 읽어보자. 7장 우리 1절부터 28절까지 한번 쭉 읽어보자. 멜기세덱에 관한 얘기인데. 자, 시작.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임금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하나님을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일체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눠주니라. 그 이름을 번역한 즉 첫째 의의 왕이요 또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 아들과 방불하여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그 사람의 어떻게 높은 것을 생각하라. 조상 아브라함이 노략물 중, 자, 거두절미하고, 집에 가서 이제 마지막 절까지 읽어. 거두절미하고 예수님은 <clears throat> 제사장이 하는 일, 다시 말한다. 제사장이 하는 일은 죄를 해결하는 일을 하는 거야. 자, 죄를 해결하는 일에 있어서 제사장이 죄를 해결하는 일을 하는데, 이 구약 성경을 보면 자, 멜기세덱은 구약에서부터 출발해서 신약에서부터 출발했어. 구약에서부터 출발한 거야. 여기 레위, 자, 아론의 반차를 따라서 이제 제사장으로서 죄를 해결한 사람도 구약에서도 출발하고 멜기세덱도 구약부터 출발해. 자, 구약에서부터 출발하는데 레위인으로서 아론의 반차를 따라서 제사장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문제를 해결한 사람들은 언제까지야? 예수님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 근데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은 언제까지냐? 세상 끝날 때까지 우리의 죄를 누구든지 해결할 수 있다 이 말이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를 해결받을 수 있다 이 말이요. 그러면 자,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이 땅에 제사장, 예수라고 하는 제사장이 오시면 아론의 반차를 따라 온 제사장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온 제사장이 오셨어. 그러면 아론의 반차를 따라온 제사장이 필요 있어, 필요 없어? 필요가 없지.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자마자 모든 구약시대 아론의 반차를 따라온 제사장의 기능은 끝나버리고, 그래서 더 이상 제사장의 직분이 없다는 거예요. 이해했지? 자, 그런데 멜기세덱의 반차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계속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는 분이신데, 자, 그러면 보자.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양으로서, 어린 양으로서 제물로서 피 흘려 죽으셨지. 자기 자신이 자기를 잡으신 거야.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자신이 자기를 잡으셔서 인류의 죄를 해결해 주셨어. 자, 그런데 봐봐. 성경에 보면은 우리 자신을 뭐라고 말했느냐 읽어보자. 베드로전서 읽어보자. 베드로전서 2장 9절. 베드로전서 2장 9절. 자, 시작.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자, 우리 여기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을 뭐라고 말했어? 뭐라고 그랬어? 왕 같은 제사장이래. 그러면 이 제사장이 기능이 뭐라고 그랬어? 죄를 해결하는 자라고 해서 죄를 해결하는 사람.
자, 예수님께서 인류의 죄를 해결해 주셨지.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잡으셨어. 자기 자신을 잡아서 인류의 죄값으로 사망하셨다 이 말이요. 자, 그러면 여기 우리 자신을 뭐라고 말씀하셔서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그럼 제사장이 하는 일이 뭐냐면, 제사장이 하는 일은 두 가지의 기능이야. 하나는 첫째 여기에서 말했듯이 죄를 해결하는 기능을 하고, 두 번째는 무슨 기능을 하냐면, 두 번째 제사장이 하는 일이 뭐냐면, 자, 하나님을 떠난 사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연결해주는 교량 역할을 하는 사람을 제사장이라고 그래. 이해했어? 자, 제사장이 하는 일이 두 일이야. 첫째는 시작, 죄를 해결해 주는 일을 하고, 또 하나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을 하나님을 알게 해주는 교량 역할을 해주는 거란 말이요. 그래서 이 제사장의 원어를 보면 폰티넥스라고 그래. 폰티넥스. 그리고 이게 교량 역할을 해주는 그런 기능을. 자, 그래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할 때는 두 가지의 기능이 있어야 돼. 그래서 봐봐. 내가 제사장, 죄를 해결하는 기능으로서의 제사장이라고 할 때는 예수님이 제물이 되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양이 되셔서 내가 예수님을 잡아야 돼. 그럼 2000년 전에 예수님을 내가 어떻게 잡아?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기도하느냐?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님을 잡은 죄인입니다. 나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잖아. 그지? 나 때문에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셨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을 잡은 제사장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예수님이 어린 양이잖아. 나 때문에 죽으셨잖아. 그래서 자, 우리는 뭐라고 말하는 만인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만인 제사장. 그러면 만인 제사장으로서 예수님이 어린 양이 되셔서 예수 잡은 죄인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나 때문에 피 흘려 죽으셨으니까. 어? 그래서 우리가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의 제사장의 의미가 뭐냐? 우리는 복음 전도자가 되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예수의 복음을 전해줘서 그를 예수께로 인도해서 예수로 구원받게 무슨 역할을 해? 교량 역할을 해야 돼. 그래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만인 제사장으로서 우리는 예수님의 생애를 재현해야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구약에 예수님에 대해서 제사장으로서 예언하셨지. 예수님은 제사장으로 제사장 예언하셨지. 예언하셨지. 그리고 예수님이 성취하셨지. 이거를 우리가 재현해야 된다는 거야. 다시 말해 예수님에 대해서 구약에 예언하시고 예수님이 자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하시고 예수님 자신이 성취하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생애를 재현하고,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했어? 자, 그래서 우리가 항상 우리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장이 어디에서만 짐승을 잡을 수 있느냐? 구별된 성전에서만 짐승을 잡을 수 있어. 근데 지금은 내가 무릎 꿇는 그곳이 성전이야. 다시 말하면 무릎 꿇는 그곳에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나는 예수 죽인 죄인입니다 할 때 회개하는 그 장소가 예수를 잡는 성전이 될 성막, 구별된 성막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요. 그러니까 우리의 죄는 꼭 교회 와서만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자, 내가 지금 생각 속에 죄를 범하고 있어. 길을 가다가 보니까, 그러면 길을 가면서 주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면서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 앞에 죄를 내놓고 회개할 수 있다 이 말이요. 우리는 누구니까? 만인 제사장이니까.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못했으면 저 로마에 가 있는데 잘못했어. 그럼 어디 가야 누구를 만나야, 어디 가고 누구를 만나야 해결받을 수 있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제사장을 만나야 죄를 해결받을 수 있다 이 말이요. 근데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지 예수 이름으로, 예수의 피의 공로로, 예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그 현장에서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왜? 우리는 만인 제사장이기 때문에, 왕 같은 제사장이기 때문에. 알았어? 응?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큰 기회를 주셨는데 함부로 신앙생활하다 몰라서 망하지 말고 꼭 믿음으로 승리하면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만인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아버지 예수님의 생애를 뜨겁게 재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 청년들 축복해 주시고 평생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게 하옵소서. 이런 일을 가로막는 모든 원수를 멸하시고 우리 청년들 반드시 예수님 생에 재현하는 만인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은혜 베푸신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